안녕하세요, 일구입니다. 오늘 풀업을 잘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풀업의 단계적 훈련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았고요. 제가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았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방법은 그냥 매달리기예요. 그냥 이렇게 본인의 어깨 선상보다 조금 더 넓게 잡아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쭉 몸에 힘을 빼주고 이렇게 쭉 매달려 주세요. 이거 하나만 해도 사실 매달려 있을 때 복부의 힘이라든가 코어의 힘이라든가 이런 매달릴 때 사용되는 여러 가지 협력근들이 같이 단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삼십 초 이상씩 버틸 수 있도록 먼저 연습을 해주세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숄더 패킹이라는 동작인데요. 제가 한번 동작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발을 잡아주시고요. 가슴을 살짝 들어 올려서 견갑 하각을 수축시킨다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가슴을 들어서 어깨는 내리면서 승모근은 내리면서 가슴을 들어주는 느낌입니다. 이걸로 연습을 해주세요. 자, 세 번째 방법은 벤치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점프 동작을 이용해서 네거티브로 최대한 버티면서 내려와주는 동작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최대한 버티면서 내려주는 거예요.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숄더 패킹 해주신 상태에서 버티면서 내려주세요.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수축 지점에서 최대한으로 버티시는 거예요. 아까 전에 이렇게 몸을 축 늘린 상태에서 이완된 상태에서 근을 수축시켰다면 이번엔 최대 수축 지점에서 근의 수축을 끌어내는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견갑을 최대한 넣은 상태에서 버틸 수 있게 최대치로 버텨주세요.
자, 이렇게 일 단계에서부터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렇게 차곡차곡 꾸준하게 연습을 해주시면 어느 순간 뭐 풀업 열 개 이상씩 개수를 늘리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느 정도 이런 한계치를 넘어섰을 때는 그 이후에는 이런 풀업 밴드를 이용해서 진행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혹시나 몰라 풀업 밴드를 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모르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제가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리를 여기 위에 그냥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발을 잡고 그대로 쭉 체중을 실어주시면 되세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쭉 당기시는 거예요. 풀업 밴드를 이용하면 훨씬 더 수월하게 당기실 수가 있어요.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의 이 동작들을 잘 연습을 해주셨다면 정확한 자극점과 더 많은 개수를 늘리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오늘 풀업을 하기 위해서의 그런 단계적 훈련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